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라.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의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지음받는 자로 살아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선한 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 그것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성경을 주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두 가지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에 기초한 거짓 자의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교훈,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을 받는 것만이 성경의 주 목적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배우고 듣고 있어요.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몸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것인데, 지금도 여전히 거짓자가 주체가 되어서 그 말씀을 보고 판단하고 정죄받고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놀라운지는 알지만 나는 얼마나 무능한지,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착각하고 있고 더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지한 거죠. 복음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방식은 구약 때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자들이 자기가 주체가 되어서 거짓자로 율법을 듣고 지키고 배우고 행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되돌아 보십시오. 구약의 율법에 더 이상 묶일 필요가 없다고 하면서도 실제 삶에 있어서는 모든 일의 판단과 정죄는 율법에 기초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약의 말씀을 읽지만 그 말씀이 나를 자유케 하고 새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점 더 무거운 짐을 지게 할 뿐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 얼마나 더 기도해야 될까? 얼마나 더 큰 믿음 생활을 해야 될까? 얼마나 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까? 이것이 온통 우리를 사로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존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지만 우리 몸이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주신 것이 말씀 아닌가요? 새 언약의 말씀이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우리를 마귀의 종노릇하도록 하기 위해 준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가 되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의 몸이 그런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주신 것이 말씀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구약이든 신약이든 모든 말씀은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이라는 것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새로운 주체, 차원적인 세계, 그리고 통치권의 회복, 그리고 새로운 영역, 그 관점에서 말씀을 새롭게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까? 새 언약의 성취인 하나님 나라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시는 거잖아요. 그 법을 우리의 심중에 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법을 이루도록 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친백성이 된다는 것이잖아요. 그게 새 언약의 성취인 하나님 나라 복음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렇다면 새 언약의 성취인 하나님 나라 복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것이 하나님과 분리된 존재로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기 위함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무나 놀라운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다 라는 것입니다. 아멘.
내 존재를 판단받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신 다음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내 존재를 판단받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 존재는 새롭게 되었지만 내 몸은 여전히 구습에 속하기 때문에 내 몸을 변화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란 말씀입니다. 아멘. 그런데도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는 여전히 거짓 자아가 주체가 되어서 늘 죄의식과 온전치 못함에 시달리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늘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면 어떻게 될까? 지키지 못하지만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지금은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좀 더 기도하면, 좀 더 노력하면 언젠가 그렇게 될 거야 하며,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여기를 한 번도 생명을 누리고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고 늘 온전치 못한 마음으로 미래적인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땡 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솔로몬처럼 누린 것도 없으면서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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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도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